일본 남부 해안, 지금 지진 시한폭탄이 째깍이고 있습니다. 바로 난카이대지진, 삼십 년 안에 발생할 확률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, 예상 사망자 최대 삼십이만 명, 경제 피해만 천사백조 원, 일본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가 증발할 수도 있습니다. 도쿄와 오사카를 잇는 교통망은 마비되고 감당할 수 없는 수백만 혹은 수천만 이재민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런데 최근 이 난카이 대지진을 둘러싸고 흥미로운 시나리오가 제시되고 있습니다. 이 수많은 이재민을 이민자로서 한국이 받아준다면 어떨까요? 젊은 층의 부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 사회에 숙련된 간호사, 기술자, 청년들이 병원과 제조업 현장에 투입됩니다. 지방 소멸 위기 지역엔 새로운 가족들이 정착하고 십 년치 출산 정책보다 빠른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간단하지 않죠. 일본은 자국민의 해외 이주에 매우 소극적이고 한국도 대규모 수용에는 사회적 갈등과 경제적 부담이 뒤따릅니다. 대재난은 언제든 올 수 있습니다. 그 순간 한국과 일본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? 당신이라면 일본 이재민을 이민자로 받아들이겠습니까?